몸으로 치고 금전으로 치고 가정도 안 편해요. 윗대 할머니는 어? 이 길 가자고 들어서는데 너 어떻게 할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천상동자 쪼개기 보살입니다. 왜 이렇게 한숨이 나오노? 울고 싶다. 아, 울고 싶다. 몸 많이 아프지?
예.
위장도 안 좋고 머리도 많이 아프고 깨질듯이 아프고 허리도 많이 아프고 칼랜데도 있는 것 같아 몸에.
예. 몇, 몇 년 전에 수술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디에?
위에 수술하고요.
위장, 위.
예.
할머니가 들어오시네. 폐도 안 좋아. 어, 폐도 안 좋아.
예.
담배 많이 피지?
예.
많이 피지 마이.
예.
끊든지. 음. 이거 백해무익한 것을. 어? 근데 내가 하나 물어볼게. 윗대열에 우리처럼 이렇게 물 떠놓고 점상 보시는 할머니 계시지? 얼굴이 좀 빨개.
음. 예.
근데 이 할머니가 부채방울 드셨네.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 어디 가서 좀 물어봤어?
예.
많이 힘들었을 거거든. 응?
예.
금전도 그렇고 먹고 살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어? 먹고 살자 하니 금전이 있어야 되겠고 진짜 고생 많이 했네.
네.
아유 눈물 난다. 신가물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지?
네.
오늘 확인 사살하러 온 거야. 신 받을 거야? 네 신 받을 끼가.
네. 어떤 확인도 해보고 뭐 이리저리 땡겨봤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 근데 쌤이 볼 때는 이 길을 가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 이미 뭐 윗대에서부터 눈빛부터가 다르잖아 너. 눈빛부터가 다르잖아. 일반인들하고 눈빛부터가 다르잖아. 어? 몇 살이야? 생일은? 성씨는? 와이프? 몇 살? 생일은? 이게 정상적인 가정이라고 봐야 되나 이거를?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와이프가 되게 많이 깝깝해 할 거야. 본인 때문에. 대화가 잘 안 될걸?
네, 그건,
일방적인 거 아니야? 되게 내가 볼 때는 직성이 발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는 걸 못 보는 거지.
네.
성정상. 그치? 근데 조금 와이프가 노는 걸 좋아해.
네.
그래서 좀 따라다니면서 사고 처리반 또 해야 되고, 그래서 나가는 금전도 무시 못한다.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몸으로 치고 금전으로 치고 가정도 안 편해요. 밑에 할머니는 어? 이 길 가자고 들어서는데 너 어떻게 할래? 생각해봤어?
생각은 해봤죠. 한 백 군데 가봤으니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솔직히.
본인은 내가 볼 때 있지, 이 쇳소리 나는 일을 해야 돼. 하다 못해 요리사라도 해야 된단 말이지. 어? 그리고 내가 볼 때 장남이 아닌데 장남의 장손 사주를 타고났어. 본인은. 어떻게 하겠어. 본인 타고난 사주인데. 내가 빌고 닦아가야지. 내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내가 빌고 닦아가야 돼. 그런 사주인 거를. 그래야지 어? 내 몸 일신에도 어? 무탈할 것이고, 그리고 자식들, 그리고 부부간의 관계, 금전으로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는 거라. 그런 사주를 타고났어. 뭐 이래 봐나 저래 봐나 뭐 답 나왔네 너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 다시 와. 알겠지?